안녕하세요. 니콜의 엄마표 영어 동화책 맘대로톡. 오늘은 Baby English 오 회차인데요. 자, 어제는 음, 차에 가는 거, 애들이 차에 가는 거 엄청 좋아하니까 그거를 했는데요. 차 사운드까지 해봤는데요. 오늘은, 오늘도 사운드인데요. 아, 어제보다 오늘 더 동화책에서 가장 많이 나오는 우리 의성어 굉장히 많은데 의성어 참 어떻게 우리말로 표현해 줄 수도 없고 어, 해줘도 괜찮은데요. 외국 어, 영어 표현으로 이런 철썩철썩, 퐁당퐁당, 산들산들, 살랑살랑, 딸랑딸랑 요런 표현 의성어잖아요. 생각보다 우리 모르고 있어요. 왜 쓰는, 어른 영어에서는 쓰질 않잖아요. 근데 동화책에는 거의 안 나오는 것이 없는 것인데요. 동화책을 많이 읽다 보면 저절로 알게 되기도 하는데요. 미리 알아놓고 그때마다 어, 효과음으로 써주시면 엄청 좋을 것 같아요. 진짜 생생하게 아이들에게 동화책 읽어줄 것 같아서 전 이거 배울 때 되게 재밌었거든요. 네, 그래서 저는 이거 정리해봤는데요. 안 하면 또 까먹어요. 처음엔 진짜 맨날 맨날 생각나서 맨날 동화책 읽어줄 때 많이 했는데 또 안 쓰면 까먹는 것들이니까 한번 가보실까요? 자, 사운드. 우리 철썩철썩 퐁당퐁당 어떻게 할까요? 자, swish, swash, swish, swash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자, 퐁당, splash, splish, 몸을 바꿔서 spill, splish, splash 이렇게 많이 쓰는데요. 그냥 splash 굉장히 많이 씁니다. 자, 철썩철썩, swish, swash 상황별로 써주시면 되고, 퐁당, 풍덩 막 다 쓰는 거죠. 우리 모음 바꾸듯이 splash, splish 다 하고 splash, splash, splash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자, 산들산들, rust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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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ustle. 산들산들 표현은 많이 써주실지 모르겠는데 알아두시면 좋겠네요. rustle, rustle. 이것도 얘네도 소리예요. 딸랑딸랑. 그때 딸랑이가 뭐였어요? rattle이라 그랬죠? 똑같아요. ratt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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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랑딸랑, rattle, rattle. 휘휘, whoosh, whoosh. 예, 또는 whoosh, whoosh. 자, 비슷하죠? 휘휘, whoosh, whoosh, 휘휘. 자, 이것도 의외로 생각보다 많이 쓰입니다. 살금살금, 살금? 우리 어, 발꿈치로 가는 걸 뭐라 그래요? Tiptoe, tiptoe, tiptoe. 이렇게 조용히 가는 거니까 tiptoe, tiptoe. 이렇게 작게 얘기해 주시면 되겠죠? 예, tiptoe. 그 다음에 우르르 쾅쾅, 붐, 붐.
붐! 놀라는 것도 이렇게 붐! 터지는 거죠. 네. 그리고 예, 이거 꿀꺽, gulp. 얘네도 이거 의성어죠. Gulp. 예, 책에서 꿀꺽 할 때 나오는 거. 뒤뚱뒤뚱. 저번에 동화책 wadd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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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쓰는데요. Wadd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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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ddle. 오리가 뒤뚱뒤뚱 할 때 많이 쓰입니다. Wadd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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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ddle. 자, 이렇게 갖고요. 쾅쾅! Bang bang은 많이 하죠. Bang 쓰기도 하고요. 자, 그 다음에 따르릉은 다 아시는 거. 링링링 링링링 링링 따르릉 따르릉. 전화 소리도 되고 자전거 소리도 되고 그리고 드렁. 우리는 예, 드렁 이렇게 하는데 영어도 비, 책에서 즈 만화에서 많이 나오죠. 똑딱똑딱 이미 다 많이 알고 계셨죠. 요즘 tick tock tick tock. 예, 반짝반짝도 노래도 있으니까 twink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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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inkle. 꼼지락 꼼지락. 에, 요거도 뭘까요? 꼼지락 꼼지락 많이 씁니다. 애들 아기들 귀여운 발가락 꼼지락 꼼지락. Wiggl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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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ggle. 예, 동물도 꼼지락거리는 소리 많이 나오고요. Wiggle wiggle 굉장히 많이 나오고 엄마들이 의성어로 많이 써주세요. Wiggle wiggle 꼼지락 꼼지락. 귀여운 우리 아기 wiggle wiggle. 자, 예, 많이 쓰이는 거 철썩철썩 whoosh wash splash 많이 쓰이고요. Rattle rattle 또 tiptoe tiptoe gulp waddle waddle. 아까 말씀드렸던 뭐 bang bang 이런 거 기본으로 다 알, 알고 계시니까 wiggle wiggle. 예, 이 정도로 알고 계시면 되겠네요. 한번 연습하시면 책 나올 때 이 표현 기억하시고 꼭 효과음 놔주세요. 다음으로 갑니다. 자, baby animals, animal sound도 있고요. 예, 조금 이따 할 건데요. 우리 baby animal 음, 좀 알아두시면 좋겠죠. 이 책이 따로 있기도 한데요. Horse는 뭐라고 할까요? 자, baby는 아시는 분도 있는데 생각보다 안 들어본 것 같아요. 우리 한번 horse 뭐라고 할까요? Foal. 예, 별로 생소하죠? 안 들어보시죠? Foal. 네. 그렇게 얘기하고 어, horse 또 망아지였죠? 망아지 foal. 그리고 pig, piglet. 예, let 붙여서 baby라는 의미죠. Pig, piglet. 이거 자주 나오고요. Cow, 송아지 뭘까요? Cowlet?
Calf. 야, 이것도 많이 안 들어봤네요. 의외로 송아지가 많이 나오는데 calf 안 들어보셨, 잘 안, 네, 상, 생소하실 거예요. Calf. L이 묵음입니다. 소리 안 납니다. Calf. Owl. 자, owl baby, owlet. 예. 어, piglet이랑 똑같네요. Bird. 우리 많이 쓰죠. Bird는 새끼를 뭐라고 그럴까요? Baby bird 또는 birdie 이렇게도 귀엽게 말합니다. Baby bird네요. Birdie. Kangaroo, koala. 자, 이거 호주에서 사는 거 책에서는 joey 둘 다 똑같이 baby animal은 joey. 그 다음 lion, bear, wolf, tiger 다 똑같이 한 단어로 쓰는데요. 뭐라고 그럴까요? 예, 맞습니다. Cub입니다. Cub. 음, baby cub. 음, lion baby cub, bear baby cub. 음, cub이에요. Cub이라고 부릅니다. Wolf, tiger 똑같네요. 알아두시고, 알, 알아두시고. Eagle. 뭐라고 할까요? Eaglet. 예, eagle. 어, 독수리 이야기 나올 때 eaglet. 그 다음, 어, goat가 의외로 사람과 똑같아요? Kid. 예. 엄마 goat, 엄마 염소와 아기 일곱 마리의 seven kid 나오죠? Mommy goat and seven kids 뭐 이런 거. 예. 자, kid라고 합니다. 나중에 동화책 제목도 한번 다뤄볼 건데요. 우리가 백설공주 영어로 뭐라 그럴까요? 우리가 많이 아는 일곱 마리와 아기 염소 이런 거 지금 말했듯이 Mommy goat and seven little kids 뭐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런 거 한번 저도 재밌어서 한번 같이 다뤄볼까 해요. 자, goat kid. Sheep은 뭘까요? Lamb. 예. 그 다음 그 goose가 거위인데 거위 우리는 잘 안 키우지만 거위 gosling. 책에 gosling 귀여운 little 어 gosling이 많이 나오는데 gosling이라고 합니다. 좀 특이하죠? Goose, gosling. Duck은 예, 많이 쓰니까 duckling. ing 써서 어, ling 써서 어, baby를 뜻해요. Goose, duck 똑같네요. Gosling, duck, duckling, baby duckling 많이 나오죠. 아, 그리고 우리 미운 오리 새끼, 새끼 duckling 나오죠. 다음 rooster hen. Rooster는 아, 아, 암컷, 아, 수컷, hen은 암컷 닭이죠. 이거에 어, baby는 뭐예요? 우리 다 아시는 chick, chick chick chick, <laughs> 삐삐. 음.
음. 자, frog 뭘 붙여요? <laughs> Froglet도 하지만 어, 올챙이, tadpole. 그리고 다 커서 조그만 baby는 froglet이에요. 예, froglet, tadpole, 올챙이까지 같이 알아두십시오. 우리 많이 쓰이는 동화책에 많이 나오는 거 오히려 piglet, 어, calf 가끔 나오고요. Owlet, 그 다음에 baby bird 많이 나오고 cub 많이 나와요. Cub, 음, baby cub. 이, 어, 그 다음 kid, 또 lamb 나오고 gosling, duckling 많이 나오죠. 그리고 tadpole, chick 다 아시죠? 예, 한번 다음으로 가보실까요? 자, 이제 animal sound 빼놓을 수 없죠? 엄마 이름, 새끼 이름만 아는 게 아니라 소리를 애들은 너무 좋아하고 소리로 이해하니까 항상 cat 하면은 cat, meow, cat 이렇게 소리까지 같이 해주시면 아이들 인지력이 금방 향상되죠. 네, cat은 사운드 너무 다 아시죠? 요즘 너무너무 잘 아시는 meow, meow 하시면 되고요. Dog, 우리 뭐 dog 소리 똑같아요. Bow wow, 어, 좀 다르네요. 이건 큰 bow wow, 이거는 큰 개 woof, woof. 이게 더 많이 나오죠. Woof, woof 또는 arf, arf 또는 ip, ip 이렇게 <laughs> 거의 의성어 우리랑 똑같네요. 소리. 그런데 표현은 다르죠. 큰 개는 wow, wow 이렇게 하고 woof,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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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rf, arf, ip, ip <laughs> 이렇게 하시면 돼요. 네, 그 변한 대로 비슷하게 내주시면 되겠고, cow. 네, 우리 음메 뭐더라 영어로는 moo, moo. Cow 책이 굉장히 많아요, 동화책에. 그래서 저 진짜 moo, moo, 음메 대신 moo, moo 굉장히 많이 했어요. 아, 쉬우니까 해주시고요. Owl, 우우, 우우, 이것도 많이 했어요. 아, 미국 동화책에는 owl이 자주 등장하는데 owl이 어떤 의미예요? 예, 저기 아주 현명한, 똑똑한 동물에 해당해요. 그래서 smart로 나오, smart의 대명사예요. Owl 알아주세요. 그래서 스마트 할, 스마트 베이, 에, 스마트 할 때 owl, 스마트 동물로 상징되는 게 어, 올빼미라는 거, owl이라는 거 알아두시고요. Bird, tweet tweet, chirp chirp. 예, tweet tweet 우린 다 아시죠? 새소리인 거. Chirp, chirp chirp도 많이 나와요. Chirp chirp 둘가 둘 다 함께 알아주세요. Mouse. 우리 아까 아 저에게는 어제지만 squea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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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많이 나오는 소, 소리, 끽끽 소리예요. 찍찍 소리도 되고요. 그래서 squeak squeak 동사로도 소리내다, 끽끽 소리내다, 찍찍 소리내다 굉장히 많이 쓰이는 단어, 동화책의 필수 단어입니다.
그 다음 next lion. Lion은 어떻게 할까요? 예, roar 동사이기도 하죠. 으르렁거리다. roar 소리예요. 예, roar 알아두시고요. 그 다음에 snake. 자, snake slither slither 이렇게 기어가는 동사도 있는데 hiss. 예, 그냥 슥 지나가니까 똑같네요. 우리 hiss, hiss, slither slither 동사와 함께 hiss 같이 많이 했네요. Snake. 예, goat. 아, 예, 우리 비슷하죠? 마, 마. 그 다음 sheep 비슷해요. 빠, 빠. 이거만 틀려요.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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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빠. 아이고, 잘 안 되네요. 하여튼 그때그때, 예, 제일 많이 해주시는 거 재밌잖아요. 우리가 비슷하기도 하고요. Wolf. 예. 소리 또 의성어 동사로도 되고, 아우! Owl! Owl! 예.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소리 길게 빼서 owl 해도 되고요. 꼭 owl 같은데 owl 이렇게 H 소리도 내고 안 내도 되시고. Duck 너무 쉽죠. 이거는 더 많이 안 해도 꽉꽉 꽉꽉. 다시 음. Rooster 어, 수컷 닭이라 그랬죠? Cock-a-doodle-doo. Rooster가 우네요. 어, hen이 울지 않고 rooster cock-a-doodle-doo <laughs> 이렇게 하고 이것도 진짜 재밌어서 많이 아이들 아이에게 들, 들려주었던 것. Hen 오히려 hen은 어떻게 해요? Clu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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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슷하죠. 엄마 hen은 clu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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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먹이 쫓고 다니고 먹이 아기에게 줍니다. Chick chick은요? 삐삐 삐삐 삐삐. 우리 그 빽빽 뭐라 그러죠? 병아리 짹 짹짹 그러나요? <laughs> 병아리 소리도 까먹었네요. 삐약삐약. 네. 삐삐 삐삐 비슷한가요? 네. 동화책에 rooster, hen, chick 다 많이 나오니까요. 예. Horse 어떻게 해요? 네, 네. 이렇게. 이거 저는 여기 있는 사운드 엄청 많이 나오는 동화책의 이야기라 어릴 때 굉장히 많이 해줬습니다. 예. 소리 그냥 horse here's horse 하면은 horse 나오면 네, 네 하면서 효과음 먼저 넣어주고 horse 하면 애들이 금방 쉽게 이해하겠죠? 예. 다 단어가 필요 없어요. 예. 야. 다시 복습할 이유도 없고 또 연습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으로 가볼까요? 자, animal 나왔으니까 animal house까지 기본 조금 알아두셔야 할 거. Chicken은 chicken house는 치킨이나 chick이 사는 곳, chicken coop이라 그래요. Coop. 예. 그리고 cow는 shed. 꼭 정해진 건 아니지만 알아두시면 shed 창고로도 많이 쓰이죠. 우리 사람한테 shed. Horse, stable 마구간. 그 다음 sheep, pig는 pen이라고 하는데요. 뭐 규칙은 아니어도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고, 아, 특히 pig는 pigsty, 동화책 제목도 있는데요. Pigsty라 그래요. 돼지 우리까지, 돼지 우리, 우리 돼지 우리 같다 이럴 때 저 what a mess, it's it's like a pig pigsty 이렇게 많이 얘기했거든요. 돼지 우리간 같네 하면서 어, 너무 지저분해 할 때 it's a mess, what a mess, pigsty, it seems like pigsty. 우리 돼지 우리간 같이 하잖아요. 그래서 이 표현 좀 컸을 때 썼던 것 같아요. 예. 그리고 rabbit은 hutch, 여기 그림에도 나오는데 hutch, rabbit이 사람들이 만들어진 hutch에서 삽니다. 그리고 all animal은 barn에서 살죠. 큰 미국 같은 경우는 이렇게 큰 barn에서 다 모든 barnyard 얘기 있고 노래 있고 다 나오는, 예, 예 어렵지 않네요. 가끔 동화책에 나오면 아, pen도 있고 어, sty도 pigsty, stable 조금 기본적으로 알아두시면 우리가 아는 것도 있고 아니지만 좀 생소했어요. 저는 이런 것들 너무 도시에서 살았기 때문에기도 하고 관심도 없었기도 하지만 아이를 동화책을 읽을 땐 굉장히 많이 나오는 단어이니까요. 자, 마지막으로 어, sea creatures 한번 어, 바다 생물 어떤 것들이 있나, 이거 또 어떻게 표현할까. 자, 우리 해마 저 그림에도 나와 있네요. 예, 해마 저는 <laughs> 동화책 보고 해마가 그렇게 많이 나오는지 몰랐네요. 그때 해마를 알게 됐어요. Sea cucumber 해삼이고요. 자, seahorse 바로 바다 말이잖아요. 해마 seahorse. 성게 sea urchin, urchin이라고만도 해요. Seahorse 많이 나오고요. urchin도 나오고요. 해삼은 의외로 안 나왔던 것 같아요. 우리만 먹나 봐요. Sea cucumber 그냥 기본으로 알아두시고요. 가재, cray, crayfish. 저 이거 많이 했어요. Crayfish, 가재. 왜냐면 게하고 crab하고 같이 많이 나오잖아요. 랍스터, 큰 거는 랍스터라고 하는데 crayfish를 전 더 많이 해줬던 것 같아요. 동화책에서는. 그래서 굴, 성게, 굴 알고 계시죠? Oyster 많이 알고 계시고, 갈매기 sea creature는 <laughs> 아니지만 sea에서 사니까 seagull, gull이라고도 하고요. 예, 가오리 stingray, ray 뭔가 뽑는 거죠. Sting 쏘고, 예, 독도 있는 것도 있어요. 홍합 요즘은 많이 아시더라고요. Mussel. 그리고 전복 ear shell이라고 하네요. 전복은 별로 안 나와요, 사실은. 근데 이제 궁금했고 어, 한번 알아보고 싶어서 알고 있었던 거죠. 자, 그리고 기러기 wild goose. 예, 그냥 goose 그때 에, Goose, 아까 앞에서 gosling, baby gosling 있었죠. Wild goose. 기러기고요. 그 다음 장어 eel, eel체 장어는 가끔 나오니까 eel 긴 거, 뱀같이 생긴 바다뱀이라고 하지만 우리는 eel이라고 알아두시고요. 산호초. 예, 의외로 많이 나옵니다. Coral reef. 예, 엄청 아름답죠. 동남아 가면 coral reef. 그리고 책에도 coral reef 아주 아름답게 표현된 책 많은데요. Coral reef 많이 써주시고 seaweed는 미역김 다 아시고 오징어도 많이 나오죠. 우리만 먹지만 squid. 대형 오징어, 거대 오징어 책에서도 가끔 나오고요. Squid. 그다음에 아, 말미잘 바닷그림에서 가장 많이 나오죠. 말미잘 뭐예요? Sea anemone. 예. 발음이 anemone예요. 예, 좀 쉽지 않네요. 전 그래서 계속 외우려고 sea anemone, anemone. 아네모네 같이면 anemone, anemone 이렇게 얘기합니다. 송어, 예, 우리 송어가 잘 모르는데 trout 동화에서는 동화책에서는 나오죠. 예, 그리고 소라게, 어, 게가 crab이 이렇게 속에서 어, 사는 거 동화책에도 나오고 소라게 우리 바닷가에 가면 이렇게 숨어 있잖아요. 그럴 때 어, 바닷가에서 보여주시면서 hermit crab, hermit crab 거기 안에서 hermit crab이 산단다 하면서 알려주시면 되겠죠. Crab은 금방 얘기했고 crab 조개 clam, 예, crab, crab, clam 발음이 R 발음하고 L 발음 clam, crab. 예, 쉽지 쉬우신가요? 어려우신가요? 처음에는 저도 생소해서 되게 모르는 거는 이제 받아들이려고 되게 어, 신기하다고 하나요? 모, 내가 이런 걸 왜 모르고 있었을까? 배운 적이 없기 때문이에요. <laughs> 예, 그래도 자, how was it? Isn't it interesting? 저의 게, 케이스는 정말 영어, 성인 영어만 알고 아이 영어는 너무 몰랐구나. 그때 알고 있어, 그때 알았었는데요. 저, 그 깨달아가는 즐거움도 있었는데 여러분은 어떠셨는지 모르겠네요. 예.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계속 시리즈로 나갈게요. Baby English. Goodbye.